세 번째, 근무처 확인 요청 관리입니다. 근무처 전자승인은 기존의 경력 확인서에 날인받아 경력 신고하는 방법에서 기술자가 해당 업체에 직접 날인받지 않고 전자적으로 경력에 대해 확인받는 방법입니다. 민원인이 근무처 확인 요청을 하면 업체에서는 해당 경력에 대해 확인하고 승인해 줄 수 있습니다. 정보통신 공사업 면허가 있는 업체는 사용 신청 없이 바로 사업자 등록번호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정보통신공사업체가 아닌 정보통신 분야 용역업체나 공공기관 통신직렬의 근무처 승인을 위해서는 먼저 최초 일 회에 한하여 근무처에 대해 협회로 사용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경력관리 메뉴에 근무처 확인 요청 관리를 클릭합니다. 사업자 번호를 넣고 사용 신청을 누릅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합니다. 업체 구분을 선택합니다. 회사명을 입력합니다. 대표자명을 입력합니다. 전화번호 및 팩스 번호를 입력합니다. 주소를 입력합니다. 담당자 성명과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이제 협회로 근무처 승인을 요청하였습니다. 협회에서 확인 후 승인하면 다음부터는 사업자 등록번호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근무처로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우측 상단 로그인 버튼을 누릅니다. 하단에 근무처 확인 요청 관리를 누릅니다. 근무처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넣고 로그인 버튼을 누릅니다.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합니다. 로그인을 하면 기술자들이 신청한 근무처 확인 요청 건들이 보입니다. 상세 보기를 클릭합니다. 기술자가 작성한 참여 사업 내용을 확인하고 틀린 부분은 내용을 수정한 뒤 우측의 수정을 누릅니다. 근무처 확인 담당자 이름을 입력합니다. 부서명을 입력합니다. 담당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경력 확인에 체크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제 근무처 승인이 끝났습니다.